안녕하십니까? 이상호 목사입니다. 구역공과 해설, 오늘은 제13과 부르시는 하나님입니다. 성경 본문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 역사는 무엇입니까? 인간 사회의 발전과 관련된 과거 사실들에 대한 인식을 우리는 역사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히스토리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알다, 보다라는 뜻을 가진 고대 그리스어의 히스토리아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과거 사실들에 대해서 아는 것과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모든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인류의 역사는 실상 그것을 창조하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역사, 곧 히스토리를 his와 스토리의 합성어로 여겨서 그분의 이야기 또는 하나님의 이야기라고 비유적인 해석을 붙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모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역사를 이루실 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특별히 실패한 인생처럼 보이는 사람까지도 부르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적으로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셔서 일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인생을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부르셔서 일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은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모세가 등장하기 전 애굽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애굽의 총리 되신 요셉의 지도로 7년의 대흉년을 무사히 보내게 된 지 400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요셉의 공로에 대한 애굽인들의 기억은 점차 잊혀져만 갔고 애굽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는 놀라우리만큼 급속도로 번성해 갔습니다. 이때 애굽에 새 왕조가 들어섰습니다. 새 왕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상태였는데다가 이스라엘이 번성하자 불안감이 커져만 갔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은 강력한 이스라엘 억제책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를 출애굽기 1장 10절과 11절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 농사 등 다양한 노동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 왕은 이스라엘의 번성을 막는 직접적인 방법으로 산파를 시켜서 히브리 여인들이 아들을 낳으면 그 자리에서 아이를 죽이라는 명령까지 내렸습니다. 이와 같이 모세가 등장하기 직전 애굽에서는 새 왕이 일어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였고 태어나는 남자아이마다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2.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된 노동으로 인한 탄식과 부르짖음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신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2장 24절 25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은 자신이 세운 언약을 늘 마음속 깊이 기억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세운 언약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과 세운 언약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세운 언약이 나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런 내용의 언약입니다. 또 창세기 15장 13절에서 16절 말씀까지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또 이런 약속을 합니다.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리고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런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과 세운 언약의 말씀이 또 있습니다. 창세기 26장 3절과 4절을 보면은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 이렇게 이삭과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곱과 세운 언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28장 13절에서 15절까지 보면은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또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또 창세기 46장 3절과 4절에서 보면은 거기에도 야곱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셨는데 그 내용은 하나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하게 하시겠다. 또 이방에서 객이 되었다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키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결국 출애굽시키시어서 가나안 땅에 돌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3번 모세가 시내산에서 처음으로 본 것은 무엇이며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는 문제입니다. 출애굽기 3장 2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본 것은 불타는 떨기나무였습니다. 떨기나무는 시내 광야 같은 건조한 지역에서 흔히 자생하는 키 작은 관목류의 나무로 볼품이 없고 쉽게 불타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볼품없고 앙상한 가시덤불이 불타고 있는 모습은 고난 가운데 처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꽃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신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셔서 그들을 구원해 내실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4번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신 후에 처음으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출애굽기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하셨는데 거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신발은 오물이나 먼지가 가장 많아서 인간의 오염되고 더러운 행위와 성품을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당시에 먼지가 많은 특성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신발을 신었으며 오직 노예들만 신을 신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하신 것은 과거의 주인 되었던 모든 더러운 행위, 더러운 성품, 자기의 생각을 벗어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종으로 다시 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세는 그 전까지는 자기의 힘과 노력으로 사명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 오직 그의 부르심에 철저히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우리도 나의 더러운 신발을 벗어버리고 그분의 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나를 부르셔서 선하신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깨닫고 그 사명을 감당해야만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